자, 안녕하세요. 박정석의 수익공장 박정석 공장장입니다. 자, 오늘 종목 엑기스는요, 어, 바로 이 구충제 관련 종목군들. 자, 이 펜벤다졸을 그 성분으로 만든 이 구충제가, 자, 최근에 이제 그 암 치료제로, 어, 암 치료제로 지금 뭐 사용이 되면서 뭐 실제 좀 효과가 있다라는, 자, 이러한 그 소식들이 관련 종목군들 주가를 급등을 시키고 있습니다. 자, 과연 지금 이들의, 이들 종목들의 그 주가의 움직임 정당한 것인지, 그 다음에 또 지속적으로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인지, 자, 이런 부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. 특히 이 제일바이오, 자, 제일바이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던 만큼 제일바이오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어, 그 종목 엑기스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가지고요. 어, 제가 이제, 예, 지금 그 무료, 예, 지금 종목들, 무료 종, 추천 종목을 문자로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현재 올라가 있는 이 번호로, 예, 문자를 주십시오. 문자를 주시면은, 자, 이 번호로 제가, 예, 무료 문자, 그러니까는 그 추천주가 되겠죠. 예, 추천주를 뭐 매일같이 보내드릴 수는 없지만은 정말 아주 좋은 자리에 있을 때, 또는 좋은 어떤 그 위치에 있을 때, 그 종목에 대한 어떤 매수 자리가 왔을 때, 어, 제가 어, 추천 문자를 드릴 테니까는 문자로, 어, 문자 그 번호로, 이 번호로, 예, 문자를 주시면은 또 그 문자를 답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예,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, 이것은 예, 당연히 필수다라는 것도 어, 아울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그 제일바이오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, 그 외에도 이제 관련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였었는데, 자, 이제 보시면은 제일바이오가 오늘 제일 센 흐름이었었죠. 자, 오늘 그 상한가를 들어갔고, 그 다음에 또 관련 종목이 바로 또 알리코제약입니다. 자, 알리코제약도 오늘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강한 상승의 흐름들, 진바이오텍도 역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오름세를 보이면서, 자, 제일바이오, 알리코제약, 진바이오텍. 자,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삼 인방이 된 것 같아요. 어, 이 구충제 관련주, 펜벤다졸 성분이 들어있는 이 개, 어, 이제 구충제 관련 종목군들이 하나의 그 테마를 형성을 했는데, 사실 그 이 펜벤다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이 구충제를 복용했다라고, 복용을 해가지고 뭐 효과가 있다라고 했던 뉴스가 어제 오늘 처음 나온 건 아닙니다. 예, 이미 지금 이제 한 달 전에, 한 달 전부터, 어, 지난달부터 이제 뉴스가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고, 정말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, 그러니까 마지막 어떻게 보면 이제 말기 환자들에게 있어가지고 희망이 없는 이제 그런 상태에서 뭐 어차피, 예, 어차피 한번 이거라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절박한 심정으로 지금 이 구충제를 갖다가 서로 한번 복용을 하려고, 이 구충제를 지금 이제 구하려고 뭐 굉장히 지금 보니까는 뭐 난리가 아닌 것 같아요. 여기에 이제 또 뭐 개그맨 김철민 씨가 어 이제 그 좀 효과가 있다, 이런 이제 뉴스가 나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뉴스가 나오면서 그러면서, 예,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한 건데, 자, 지금 보시면은 예, 지금 제목만 일단 좀 제가 뽑아봤습니다. 자, 김철민 씨. 자, 이분이 그 예전에 이 대학로에서, 이 버, 대학로에서 거리에서 이제 뭐 공연도 많이 하셨고, 뭐 좋은 일 많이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 개그맨이거든요. 펜벤다졸 복용 후에 통증이 감소했다. 그다음에 혈액 검사를 또 했더니만 정상으로 나타났다. 뭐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밑에 백만 원 줄 테니 구해달라. 약국도 지금 펜벤다졸로 지금 현재 몸살을 현재 지금 앓고 있고, 또 식약처에서는, 뭐 식약처에서는 당연히 그러겠죠. 자, 이 펜벤다졸이라고 하는 것이 이 개에 대해서 어떤 그 효과가 있는 것이지 사람에 대한 효과는, 어, 효과는 그 효과에 대해서 입증된 것이 없다. 왜? 당연하죠. 뭐 임상실험을 안 했으니까요. 음. 그래서 암 환자한테 먹이지 마세요라고 하는데, 어, 물론 이제 부작용은 있을 겁니다. 부작용은 있지만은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정말 마지막이다라고 하는 지푸라기로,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러한 뭐 상황 속에서는 이렇게 지금 한번 복용을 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에요. 그래서 뭐 통증이 반으로 줄었다, 펜벤다졸 복용 후에 뭐 근황을 공개했다, 이제 이러한 그 뉴스가 지금 주가를 다 급등을 시켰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일바이오, 제일바이오가 이제 지금 뭐 주가가 이제 뭐 상한가를 이제 기록을 했었었고, 그럼 제일바이오가 정말 그 펜벤다졸과 관련된 이러한 그 제품이 있느냐? 뭐 제가 이제 그 뭐 종속회사라고 하는 뭐 다원메디칼, 뭐 다원메디칼도 이 동물의약품을 이제 생산하는 업체인데, 어, 제일바이오가, 제일바이오가 이제 그 제품을 갖다가 이제 그 허가를 받는 이 과정 속에서 어 바로 이제 이 제품명 제일 펜벤다졸 사십이라고 하는, 자, 이 나오죠. 지금 이 제일바이오 그 품목 허가는 지난 이천구 년도에, 그 다음에 거의 이제 십 년 후였었던, 어 지금 작년에 이제 변경 허가를 좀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유효 성분, 이 펜벤다졸이라고 하는 부분들, 펜벤다졸 뭐 사십 그램 이 안에 이제 들어있는 게, 그 다음에 뭐 첨가제 뭐 이렇게 좀 들어있고, 뭐 이 효과가 이제 바로 보면은 돼지, 그 다음에 뭐 소, 그 다음에 개, 이렇게 이제 그 이 구충, 그러니까 뭐 회충, 뭐 편충, 뭐 갈고리 촌충, 뭐 우리 뭐 이제 그런 어 알, 많이 알고 있는 우리 그 사람에 있는 그 촌, 그 기생충, 뭐 이걸 갖다가 이제 뭐 죽이는 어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, 그러니까 이제 그 펜벤다졸이라고 하는 이 성분이 어 지금 이런 이제 균을 갖다가 죽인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것이 이제 암세포에도 이제 효과가 있다. 이것 때문에, 이것 때문에 이제 지금 관련 종목군들이 어 이제 지금 급등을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자, 오늘 그 상한가를 이제 기록했던 부분에 대한, 부분에 대한 일단 좀 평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김철민 씨, 저는 이 효과가 굉장히 저는 컸다라고 생각을 해요. 김철민 씨가 어, 그 실제 이것을 복용하고 나서 복용하고 나서 통증도 줄고 그 다음에 뭐 혈액 검사를 했더니 좀 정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는 그 효과가 아주 없지 않다라는 거 한 부분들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 정말, 예, 지금 말기 암 환자, 뭐 시한부 어떤 그 인생을 살고 계시는 이런 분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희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저라도 또는 저의 가족이라도 어떤 치료 방법이 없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저는 마지막으로 한번 이 방법을 사용을 좀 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저도 할 것 같은데, 그런데 이제 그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라고 하는 이제 측면은 또 달라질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요. 또 이것에 대해서 이제 물론 뭐 정부에서도 지금 뭐 계속적으로 이제 그 사용하지 말라 뭐 이러한 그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, 근데 김철민 씨의 이 효과가 제가 분명히 이제 크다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 효과는 어제, 그러니까 어제 이제 이거 한번 분봉을 볼게요. 어제 이제 시작과 함께, 시작과 함께 주가가 어 이것을 이제 반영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떨어졌단 말이에요. 월요일장에서, 어, 그 화요일장에서는. 그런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다시 주가가 움직여주고 막판에 상한가로 올라가면서, 상한가로 이제 마지막 좀 올라가 주면서, 자, 이 김철민 효과 그 이상의 효과도, 그 이상의 어떤 다른 효과도 주가에 좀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 뭐 상당히 어떻게 보면 의미는 있어요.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었고, 그리고 이제 상한, 어제 특히 이제 올라가다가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저는 뭐 굉장히 좀 의미를 좀 부여합니다. 하지만, 하지만, 자, 이 테마라고 하는 부분들은 항상 기대감이란 말이죠. 기대감이고, 또 시장이 좀 어수선할 때, 그러니까 오늘 그 수요일장 같은 경우에 또 시장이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. 조정을 받았는데 또 그동안 어떻게 보면 좀 강했었던 아이티주들, 아이티주들이 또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지다 보니까 시장에서 주도주가 없는 거예요. 그럴 때 보면은 또 이렇게 어떤 테마주들이 강하게 움직여주는데, 자, 일단 뭐 상한가를 기록을 했던 부분들, 자, 이 속에서 지금 그 뭐 기술적으로 본다? 예, 사실 기술적으로 어 테마주를 갖다 기술적으로 보는 부분은 사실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. 큰 의미는 없지만은 그래도 한번 좀 장기적인 어떤 흐름에서 봤었을 때, 뭐 역사적인 이제 뭐 신고가 돌파도 뭐 사실 이제 얼마 남지를 않은 그 상황이 있고, 과연 제일바이오 뭐 과거에 이제 그러니까 얼마 전 같은 경우에도 뭐 돼지열병 뭐 관련주로 해서 움직이기도 했었었고, 또 뭐 또는 뭐 조류독감이라든지 또는 뭐 돼지 콜레라라든지 이런 것들로 이제 움직이는 그런 그 종목이었었는데, 자, 이번에 이제 그 펜벤다졸 이 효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또 시장에서 어 좀 독보적으로 좀 관심을 받는 그러한 어떤 어 지금 종목이 됐습니다. 종목은 됐는데 그렇다고 항상 관심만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주가가 뭐 어? 계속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죠. 물론 갈 수도 있습니다. 갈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러한 종목일수록 이러한 종목일수록 리스크 관리라고 하는 부분은 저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요.
자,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. 특히 막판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아주 센 상한가는 아니에요. 센 상한가는 아니지만, 그렇지만은 그래도 내일 출발 자체는 당연히 갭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. 갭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원하는 주가의 움직임은 바로 이제 예, 갭상승한 이후 이렇게 장대 양봉이 한번 쭉 뽑아줘야지만, 그래야지만 오늘 또 뭐 막판에라도 매수하셨던 분들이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 부분들이 분명히 올 겁니다. 뭐 여기서 뭐 다시 한번 또 상한가를 기록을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일단은 자, 여기 무조건 간다가 아닙니다. 무조건 간다가 아니라 저는 육천오백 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이 저는 상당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. 육천오백 원은 지난 이제 구월달 돼지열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도 주가가 완전하게 뚫지를 못했던 그런 그, 음, 그 가격인데, 오늘도, 오늘도 이제 그 장 초반에는 이 가격을 못 넘었었죠. 육천오백 원을. 응? 올라가다가, 어, 한 요 정도까지 올라가다가 여기를 넘지를 못했습니다. 넘지를 못했던 부분은 역시 의식을 하고 있었는데 막판에 이제 힘을 갖다가 이제 겨-, 결집시켜가지고 확 당겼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육천오백 원을 이제는 저항선이 아닌 이제는 지지선으로 나는 삼겠다. 어, 이렇게 지금 현재 얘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들이에요. 그러면은 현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딱 육천오백 원 타이트하게 잡으셔야 됩니다. 육천오백 원 깨지면은 아, 그냥 단발성이구나 이렇게 보시고 그냥 매도하시고요. 만약에 이게 뭐 지켜져서 일단은 뭐 갭으로 올라가서 그 갭이 하나의 어떤 지지선이 되어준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좀 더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시장이 좀 어지러울 때, 이럴 때 어떻게 보면은 좀 제일바이오 주가가 좀 더 더 세게 움직일 수 있는 시장 환경이 된다라고 좀 보시고요. 자, 오늘 뭐 상한가 들어간 부분들, 뭐 지금 현재까지는 뭐 다들 아마 수익이 나오고 계실 겁니다. 자, 수익 나신 부분에 대해서는 축하의 말씀드리고요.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은 일단 대응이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육천오백 원을 중심으로 해서 좀 잘 대응을 해 주시고요. 자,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무료 문자, 무료 추천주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로, 어, 전화, 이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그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다 해주시면은 저에게 굉장히 큰 힘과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종목 엑기스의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